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천칠십육 번째 고린도전서 십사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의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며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함께 따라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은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시 방언과 예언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을 따르고 영적 은사를 구할 때 예언의 은사를 더욱 구하십시오. 방언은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고 예언은 사람을 격려하고 위로합니다. 악기는 각각의 특성을 살려 연주하고 말은 반드시 뜻이 있어야 합니다. 알 수 없는 수만 마디의 방언보다 알아듣는 다섯 마디의 말을 하십시오. 예언과 방언은 유익해야 합니다. 교회 전체에 덕을 끼쳐야 합니다. 방언은 통역자와 함께 해야 하며 예언도 질서 있게 행해야 합니다. 주께서는 질서와 평화의 하나님, 교회 역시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예언과 방언의 은사를 간구하더라도 적절하게 또 질서 있게 하십시오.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교회의 덕을 세우기를 위해 기도하라 라고 사도 바울은 당부합니다. 그러면서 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는 전반적으로 방언과 예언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방언이든 예언이든 그 어떠한 은사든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그 은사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무엇이든 은사를 받기를 사모하려거든 방언하는 은사보다 예언하는 은사 받기를 더 사모하라 말씀합니다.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방언의 은사와 예언의 은사 그 자체 가운데 어떤 것이 더 높은 은사다, 이 우열을 가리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이 두 은사는 모두 같은 성령이 주시는 은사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방언보다 예언을 더 강조한 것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언이 방언보다 더 교회의 덕을 세울 수 있는 그 이유로서 그 전하는 말이 분명하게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에 예언이 더 교회의 덕을 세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 일만 마디보다 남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예언 다섯 마디가 더 낫다, 더 덕을 세울 수 있다, 더 유익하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능력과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그 은사를 자랑하기보다는 그것으로 교회의 덕 세우기를 끊임없이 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교회의 사랑, 하나님 사랑하는 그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부터 보면 신앙생활을 할 때 지혜롭게 해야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자기가 방언 은사를 받았을 때 계속 방언으로만 말을 한다면 그 방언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이상한 말을 하니까 미쳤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방언 은사를 받았어도 지혜롭게 이 방언이 필요할 때 방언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지 말아야 할 때에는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은사 문제뿐 아니라 우리는 범사의 모든 일들 지혜롭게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하기 싫다고 하나님 주신 은사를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 그 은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 다른 성도들에게 덕을 끼치도록 우리는 하나님 주신 은사를 잘 사용하려고 힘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생활은 질서대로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교회에 덕을 끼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 우리는 늘 기억하고 모든 삶 속에서도 똑같이 덕을 끼치는 일에 힘을 써서 그리스도인의 그 품위 있는 모습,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덕이 되고 본이 되고 그래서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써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그 전도자답게 늘 성숙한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고린도전서 십사 장 함께 부릅니다. 너희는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구하되 특별히 예언을 사모하라. 그것이 더 좋은 은사라. 방언 주님께 드리는 말 아무도 못 알아들으나 예언은 모인 자 모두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지요. 피리나 거문고 같은 악기 올바른 음색을 안 내면 피리인지 거문고 소리인지 어떻게 알 수가 있으랴. 전쟁 마당의 나팔 소리 분명한 소리를 안 내면 어떻게 전쟁을 치르리요. 방언은 허공의 말이라. 방언을 말하는 사람들은 통역을 해야만 하리라. 통역이 없으면 초신자들 기도에 아멘을 못한다. 교회 안에서 다섯 마디 깨달은 말로써 하는 게 못 알아듣는 일 만마디에 방언함보다 더 세운다. 교회에 모이면 찬송하고 가르치는 말씀 있는데 계시도 방언도 통역함도 순서를 따라서 하여라. 그 하나님은 질서 있고 화평한 것을 사랑하사 모든 것 품위와 질서 있게 행할 때 기뻐하신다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쓰임받으 하시려고 은사를 주십니다. 그 은사를 사모하라 하십니다. 어떠한 은사든지 하나님 주신 사명 감당하기에 질서와 품위를 이루어 드리며 행할 수 있도록 오늘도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 주신 은사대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덕이 되는 사랑으로 이 모든 일을 감당하는 성숙한 하나님 주신 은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 하나님 주신 이 은사를 섬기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오늘도 하나님 주신 은사를 사모합니다. 방언 말하는 자, 자기에게 주신 그 은사대로 그 자신의 덕을 세우고 하나님께 더 깊은 기도를 하면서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것은 많은 자들에게 은혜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교회의 덕 세우기를 끊임없이 훈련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마음껏 발휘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모든 것을 질서 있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그 은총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쓰임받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주님의 성도 충성된 그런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